안녕하십니까, 최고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라온테크입니다. 반도체 장비 관련주고요. 로봇 관련주도 됩니다. 자동화 시스템 관련주고요. 뉴스를 잠깐 보실게요. 어떻게 뜬 뉴스가 라온테크 삼성 반도체 후공정 장비도 무인화, 국내 유일 웨이퍼, 로봇 일부 전고체 테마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외국인은 거의 없습니다. 0.08%. 그리고 기관도 없네요. 기관도 좀 입질이 있었지만 좀 파는 시세입니다. 좀 소외된 종목이고요. 어저께 좀 약간 급등을 했다가 오늘 또 살짝 또 급락을 하는 주식이네요. 좀 좋아 보이는데 차트상으로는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로는. 요거는 한번 제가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9120원에 한번 주문을 내볼게요. 한 100만원만 사보겠습니다. 요거는 꾸준히 한번 매수 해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바로 좀 체결이 됐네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라온테크 한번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라온테크, 아우, 로봇손 참 멋지네요. 아우, 정말 깔끔하게 이런 장비를 팔고 파는 모양입니다. 아주 무슨 반도체 장비주. 그리고 자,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식회사 라온테크는 2000년도에 기술과 경험을 축적한 로봇 전문가들이 모여 사람에게 가치 있는 로봇과 자동화 시스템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설립하였습니다. 설립 이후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겪으며 로봇과 자동화 분야의 연구 개발에 몰두하였고, 현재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반도체 진공 로봇 양산 공급에 성공하였으며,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과 미국 반도체 팹에 진공 로봇을 수출하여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라온테크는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자체 제품을 개발 및 생산하고 이를 수출함으로써 2022년에는 시장에서 국내 최고 기술력과 잠재력을 가진 기업을 뜻하는 소부장 으뜸 기업으로 선정되었고, 2021년에는 코스닥 상장이라는 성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라온테크는 반도체 이송 로봇과 이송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서 진공 및 대기 환경 내 반도체 제조 공정 장비의 웨이퍼 이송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기 환경 솔루션으로는 EFEM과 웨이퍼 이송 로봇, aligner, 그리고 LPM 등의 핵심 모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진공 환경 분야는 진공 로봇과 load lock, transfer 모듈을 활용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진공 로봇 제품으로는 웨이퍼를 한 장씩 교체할 수 있는 벡트라 D, 벡트라 SP와 두 장씩 교체할 수 있는 벡트라 Q 라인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individual control 로봇 벡트라 Q의 차별화된 구조와 제어 기술은 세계 최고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Dual arm인 기존 제품과 달리 quad arm의 individual control 로봇을 통해 2배 이상 정밀도 향상과 생산성을 25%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매년 반도체 장비 시장 규모는 글로벌 반도체 기술 경쟁과 4차 산업혁명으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요 반도체 제조 공정 장비 회사들 간의 치열한 개발 경쟁 속에 라온테크의 제품들이 확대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individual control 로봇은 다양한 고객들로부터 인정을 받아 국내는 물론 중국과 미국 반도체 회사에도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top tier 반도체 장비 회사들과 협력하여 진공 로봇을 개발함으로써 시장을 더욱 확대할 예정입니다. 라온테크의 중장기적 목표는 반도체 진공 로봇과 이송 모듈에서 글로벌 supplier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기술 혁신을 통한 신제품 개발에 투자하여 direct drive 모터를 적용한 진공 로봇의 라인업과 차세대 진공 이송 시스템 개발을 통해 클라이언트에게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또한 일류 품질 시스템을 구축하고 글로벌 수준의 품질 경영을 통해서 신뢰성 있는 기업 확립과 이에 대응하는 글로벌 비즈니스 서비스 대응 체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라온테크는 기술 혁신과 품질 시스템 구축, 글로벌 사업화를 통해 국내 점유율 1위를 시작으로 전 세계 점유율 1위 기업으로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자, 라온테크 영상 보셨습니다. 자, 한번 투자 잘 해보시고요. 그렇게 높지 않은 가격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좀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듯 합니다. 저는 아까 조금 전에 매수가 된 것 같아요. 라온테크 9,120원에 사드렸네요. 앞으로 꾸준하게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